안녕하세요. 현승TV의 현승입니다. 제가 오늘은 BRG 등급을 보낸 카드가 왔는데요. 이번엔 저도 아직도 안 봤습니다. 그리고 문자가 오잖아요. 몇 등급이라고. 거기서 알려주잖아요. 그것도 안 봤습니다. 네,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 지금 카드팩을 줬죠. 확인하겠습니다. 네, 잘 포장을 해주셨네요. 카드팩은 총 3팩입니다. 저 카드 이미 많이 깠습니다. 괜찮죠? 팩이. 일단 유희왕 팩, 그 다음에 뭘까요? 야구 같죠? 야구 팩, 포켓몬 카드 팩. 일단 한번 까보겠습니다. 첫 번째 포켓몬 카드 팩. 아, 안 나왔네요. 두 번째 유희왕 카드팩. 저번에 유희왕 카드팩에서 아주 좋은 게 떴었죠. 아주 좋은 게 떴었는데 이번 카드팩에서는 좋은 게 떠줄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좋은 게 안 떴군요. 그리고 대망의 야구. 저번에 야구가 안 좋은 게 떴었죠. 이번에는 좀 좋은 게 떠주길. 좋은 게 뜬 건지 안 뜬 건지, 좋은 게 뜬 건지 안 뜬 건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딱 안 좋아 보이거든요. 지금 보시면 홀로카드 한 장 있고. 네, 일단은 카드는 다 깠는데 좋은 게 안 나왔죠. 이거 뭐 좋은 건가요? 좋은 카드인지 안 좋은 카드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BRG 측에서 또 보내주신 게 있습니다. 바로 슬리브랑 세이버인가? 세이버, 슬리브, 세이버, 그 다음에 탑로더를 보내주셨습니다. 그리고 제막의 등급.
정말 궁금합니다. 정말 궁금합니다. 제발 좋게 나와야 좋겠죠? 과연 저도 지금 안 보고 뒤로 뜯고 있습니다. 핑크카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잠깐만요. 앞에를 가리고 체렌 카드죠. 정답은 8등급. 와, 그래도 10년 된 카드치고는 등급이 아주 높게 나오네요. 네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지금까지 현승TV의 현승입니다.